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오늘 저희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볼보의 S60 디쓰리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육 년형이고요. 약 팔천팔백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연식 대비 주행거리 아주 짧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확인하고 오실게요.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네, 깨끗한 올량호 상태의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확인하고 오셨습니다. 저와 함께 차량의 하부로 이동해서 꼼꼼하게 살펴보실게요. 네, 차량 하부 점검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먼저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시면 이 차량 현재 고급 미쉐린 타이어 탑재된 차량이고요. 네, 팔 밀리미터 신품급 기준으로 현재 이 차량 오 점 사일 밀리미터로 약 육십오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트레드 보이고 있습니다. 네, 자리 이동해서 좌우측 편마모 상태 보겠습니다. 지금 정면에서 보셨을 때 편마모 전혀 없는 아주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반대편 타이어 보겠습니다. 네, 반대편 타이어도 역시나 편마모 상태 없는 아주 말끔한 상태입니다. 네, 그럼 아래쪽 하부 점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머플러 부분 보시면 열에 의한 변색만 살짝살짝씩 보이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머플러 부분 아주 양호한 상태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안쪽에 현가장치 쪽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약간의 미세먼지만 보이고 있고 부식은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각종 장치들 유격 이탈 전혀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를 하고 있고요. 반대편 오른쪽 보겠습니다. 오른쪽도 역시나 약간의 미세먼지 보이고 있고 전체적으로 부식도는 없이 유격 이탈도 없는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한 상태 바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안쪽으로 쭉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량 현재 실패널 부분 보시면은 undercoating 아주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도 역시나 undercoating 잘 들어가 있습니다. 워낙에 연식 대비 주행거리 짧은 차량이라서 실패널 부분도 부식도 거의 없고요. 네, 쭉 해서 엔진과 미션 쪽 미세누유 있는지 보겠습니다. 먼저 엔진 쪽 보시면은 네, 미세누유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바로 확인하실 수 있겠고, 옆쪽에 미션 쪽도 미세누유 전혀 없는 아주 말끔한 모습입니다. 거의 신차 상태 그대로인 것처럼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앞바퀴 쪽 보겠습니다. 앞바퀴 쪽 이쪽은 조수석 쪽인데요. 현재 등속 조인트 찢어진 부분 없고 주변부 볼 조인트 유격 이탈 전혀 없이 아주 말끔한 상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반대편 운전석 쪽 보겠습니다. 네, 이쪽도 등속 조인트 현재 터진 부분 없고요. 주변부 볼 조인트 약간의 먼지만 보이고 있을 뿐 제자리에 잘 체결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네요. 네, 그럼 이어서 앞바퀴 타이어 트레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바퀴 타이어 트레드 오 점 칠칠 밀리미터로 약 육십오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트레드 보이고 있고, 지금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는 아주 말끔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반대편도 보시면 이쪽도 역시나 좌우측 편마모 없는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저와 함께 이 볼보 차량 아래쪽 하부 점검해 보셨는데요. 현재 네 쪽 타이어 모두 고급 미쉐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편마모 상태도 없었고 타이어 트레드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무엇보다 연식 대비해서 약 팔천팔백 킬로미터라는 짧은 주행거리를 자랑하고 있는 차량인 만큼 아래쪽 하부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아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서 엔진과 미션 상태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엔진 상태 보겠습니다. 네, 현재 엔진 쪽 고장 코드 없음 확인되셨고요. 엔진이 구동 중인데요. 실시간으로 데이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현재 그래프 일자로 쭉 잡음 없이 진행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 플러스 마이너스 오십 오차 범위 이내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미션 쪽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션 쪽도 역시나 고장 코드 없음으로 현재 스캐너 진단상 정상 차량 확인되셨고요. 자리 이동해서 엔진룸 상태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엔진룸 상태 아주 깨끗하게 잘 청소가 되어 있고요. 제가 안쪽에 가서 시동을 끄고 각종 소모품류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저희가 엔진오일 상태를 보여드리는 순서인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엔진오일 딥 게이지가 없는 차량으로 볼보 서비스 센터나 기타 서비스 센터를 찾으셔서 점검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브레이크 오일 상태 보도록 할게요. 네, 브레이크 오일 아주 적정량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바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저쪽 왼쪽에 보시면은 현재 냉각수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냉각수 초록 색깔로 잘 보이고 있는데, 네, 맥스선 이상으로 쭉 올라가 있어서 아주 적정량 잘 들어가 있는 부분으로 확인됩니다. 현재 이 차량 팔천팔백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거의 신차급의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차량이라서요. 전체적으로 엔진룸 상태 아주 깔끔하게 확인하였습니다. 네, 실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계기판 쪽의 실주행거리 약 팔천팔백 킬로미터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현재 기타 경고등은 점등되지 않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이 볼보 차량 내부 옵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쪽에 보시면은 투 채널 블랙박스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쭉 위로 올라가시면 네, 하이패스 단말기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쭉 내려오시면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아주 빠르게 잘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쭉 내려오시면은 오토 에어컨 장착이 되어 있고 일열 시트 모두 이렇게 온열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핸-, 핸들 쪽으로 이전을 해보겠습니다. 보시면은 버튼 시동 이 위쪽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고 전체적으로 아주 필요한 옵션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가서 선루프 보겠습니다. 선루프 아주 반응 속도 빠릅니다. 지금 버튼 닫자마자 바로 이어닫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이렇게 쭉 옵션 짚어보셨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 현재 계기판 쪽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어서 주행하실 때 훨씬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겠고요. 내부 컨디션 같은 경우에는 팔천팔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라서 거의 신차급의 내부 컨디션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이 대시보드 위쪽에 살짝 뭔가를 붙였다가 떼신 흔적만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제외하고는 지금 시트도 거의 사용하시지 않은 것 같은 깨끗한 상태 유지가 되고 있고 전체적으로 아주 A급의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차량 직접 앉아서 주행해 보시면 훨씬 더 안락함 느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네, 실내 살펴보고 오셨습니다. 이제 외부 쭉 둘러보실 텐데요. 먼저 보닛 쪽 상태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보닛 쪽 보시면 swirl mark나 stone chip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한 pure white 색상 확인하실 수 있겠고 전체적으로 아주 양호한 보닛 쪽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헤어, 헤드라이트 부분도 보시면은 아주 유리알처럼 맑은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옆쪽으로 넘어가서 휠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휠 쪽 보시면은 사이드 쪽에만 아주 약간 스크래치 있는 정도로 확인되고 중앙부 아주 깨끗합니다. 자, 그리고 사이드 미러 쪽 보시면은 현재 스크래치나 깨진 부분 전혀 없이 아주 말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 앞좌석과 뒷좌석 문 쪽에도 돌튐이나 문콕 현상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한 화이트 컬러 톤 유지하고 있습니다. 쭉 해서 뒤쪽 후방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뒤쪽 테일 램프 현재 깨지거나 백화 현상 전혀 없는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 아래쪽 하단 범퍼도 깨지거나 금간 부분, 크다란, 커다란 스크래치 정-, 그런 부분은 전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반대편 보겠습니다. 지금 반대편 쪽 휠 컨디션은 이 윗부분에만 살짝 스크래치 있는 부분을 제외하고는 아주 A급의 깨끗한 휠 컨디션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과 앞좌석 문 쪽에도 돌튐이나 문콕 현상 전혀 없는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저와 함께 볼보의 S60 디쓰리 차량 둘러보셨는데요. 이 차량 약 팔천팔백 킬로미터라는 아주 짧은 주행거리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내외부 할 것 없이 아주 깨끗했고요. 거의 신차급의 퀄리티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 차량 어서 어서 선점해 가셔야겠습니다. 보다 관심이 있으신 고객님들께서는 아래쪽 실차주 번호를 통해서 좋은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번 리뷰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e thousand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